말이 캐피탈이지 그냥 사채입니다. 사채. 그냥 편하게 사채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신뢰의 문제였다면 두 번째는 가격이 될 수 있겠죠. 중고차 구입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흔히 하시는 착각인데요. 자, 중고차 상사에 가서 차 상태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인 내 마음에 쏙 드는 그런 매물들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기로 했어요. 가자! 그럼 이걸로 주세요. 그래서 사무실로 쫄랑쫄랑쫄랑 따라가서 부푼 마음으로 계약서를 써요. 계약서 쓰면서 서류 안내 받고 이것저것 하는데 갑툭튀로 자동차 가격과 세금 이외에 무슨 매도비, 주차비, 뭐 등록 대행료 등등 덕지덕지 뭐가 잔뜩 붙어요. 요것도 사람에 봐가면서 붙어요. 사람에 봐가면서 적게는 뭐 3, 40만 원대부터 5, 60, 70만 원까지도 다양하게 붙어요. 거의 양키 시장이라고 봐도 돼요, 이거. 근데 중요한 건 이걸 알았을 땐 이미 늦었어요. 분위기 자체가 이렇게 갑자기 물릴 수 있는 분위기도 아니고 내 마음속에 이미 이 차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 이미 내 마음은 옆에 여자친구랑 한강 드라이브 하고 있거든, 이걸로. 그러니까 아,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내가 지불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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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지. 근데 이제 집에 가서 머리 감으면서 생각이 나죠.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싸게 산 것도 아니네. 잘 산 것도 아니네. 충분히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값이랑 세금 외에 최소한 50만 원은 더 들어간다고 보셔야 되는데 이게 중고차 시장에서 이 50만 원이 절대 작은 돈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차가 뭐 400만 원짜리도 있고 500만 원짜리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신차는 몰라도 중고차는 절대 절대 할부는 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현금. 아, 아니다. 왜냐하면 요즘엔 또 신한 마이카나 뭐 하나 오토론인가 이렇게 해서 1금융에서 나오는 것들은 이율이 뭐 4%대부터 시작한다고 하니까 요 정도까지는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인정, 인정. 근데 문제는 이 싸제 캐피탈 업체죠. 물론 우리가 아는 유명한 캐피탈도 있지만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캐피탈 업체, 이런 업체들이 요즘엔 이율이 많이 싸졌다고 하는데 기본빵으로 10% 이상부터 시작하고 전 20% 넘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말이 캐피탈이지 그냥 사채입니다. 사채. 그냥 편하게 사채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사채가 별건가? 그게 사채가 아니면 뭐가 사채야? 근데 물론 그쪽에 계신 분들도 마진은 당연히 있어야죠. 근데 이 중고차 딜러랑 캐피탈 업체랑 짬짬이로 장난을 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딜러한테 할부 fee도 주지. 자, 첫 번째는 신뢰, 두 번째는 가격, 세 번째는 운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아닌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일단 수도권에 있는 중고차 매장들은 주차 공간이 매우 부족해서 기본적으로 3중 주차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는 뭐 차를 뺄 수도 없고, 그리고 차를 뺄 수 있다 해도 법이 바뀌어갖고 운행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잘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냥 외관 한번 보고 시동 한번 걸어보고 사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외판이야 막광택 한번 돌리면 어차피 다 똑같아요. 그리고 뭐 사실 시동 걸어본다고 아나? 시동도 안 걸릴 차였으면 거기 없어요. 적어도 시동을 걸고 집에는 갈 수 있을 만큼은 만들어 놔야죠. 아니 이럴 거면 인터넷 쇼핑이랑 다를 게 뭐야 대체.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인터넷 쇼핑보다는 조금 비싸도 내가 입어보고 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뭐 가격도 더 비싸고 타보지도 못하고 뭐 하자는 거지요? 응? 응? 아, 또 흥분을 해버렸네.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자, 진정하고 지금까지는 단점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장점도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이 상사 매물에 단점만 있느냐? 그거는 또 아니에요. 일단 차종이 굉장히 많고 내가 당장 사야 될 때, 급할 때, 이럴 때는 좋죠 당연히. 왜냐하면 그냥 뚜벅뚜벅 가서 차 끌고 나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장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 아, 그렇지. 아, 그래. Warranty. 중고차도 상사에서 사면 상사 자체적으로 warranty가 있습니다. 뭐 제 기억으로는 뭐 한 달 동안 뭐 1000km인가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뭐 문제 생기면 다시 거기 던전으로 들어가서 뭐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원래 그랬네, 어쨌네 이러면서 또 말싸움 해야 돼요. 아우 피곤해, 아우 피곤해, 아우 생각만 해도 피곤해. 그러니까 보증도 그냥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게 속 편해. 자, 그렇다면 장점은 하나, 차가 많다. 끝. 아, 끝. 아, 끝이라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 거래를 추천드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죽어도 개인 거래 못하겠다, 귀찮기도 귀찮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난 모르겠다, 진짜 정 그러시면 예전에는 SK 엔카 직영몰이었는데 지금은 K카로 바뀌었어요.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SK 엔카와 K카 직영은 전혀 다른 겁니다. 전혀 연관이 없어요. 이 K카 직영몰에서는 홈엔카 서비스라고 차를 배달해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 배달을 해주면 3일 동안 내가 타다가 타면서 뭐 정비소를 가서 검사를 받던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3일 동안 타다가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바로 환불도 가능합니다. 물론 그에 따른 비용은 어느 정도 발생은 되겠죠. 10만 원인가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 정도 될 거예요. 어쨌든 물론 금액은 개인 거래보단 비싸지만 중고차 매장 가서 딜러들이랑 뭐 수싸움하고 밀당하고 할 바에는 저는 깔끔하게 이걸 더 추천을 드려요. 홈앤카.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까지 몸으로 겪어왔던 중고차 라이프? 그치, 중고차 라이프가 맞지. 이 중고차 라이프에 대해서는 제가 뭐 거의 밤을 새야 될 정도로 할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최대한 답글을 달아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마무리, 집중, 집중! 자, 지금까지는 상사 매물의 장단점을, 장점은 별로 없었구나. 어쨌든 장단점을 말씀드렸고, 다음 영상은 개인 거래할 때 주의할 점과 실컷 잘 타다가 더 비싼 값에 팔기, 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구미가 확 땡기지 않습니까? 사실 오늘 내용은 거의 뭐 워밍업 수준이고, 다음 영상이 진짜 차를 사기 위한 핵꿀팁, 개꿀팁, 레알 꿀팁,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내용일 거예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누르고 다음 영상 꼭 재밌게 봐주세요. 안 보면 그냥 당하는 거예요. 모르면 그냥 당하는 거지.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전 시간이 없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